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미투온입니다. 자, 미투온 현재 약 4% 정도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지금 어디까지 갔어요? 자, 지금 이 구간까지 갔다가 윗꼬리 달면서 지금 7,000 거의 300원 구간까지 갔다 윗꼬리 달면서 내려온 상황인데, 자, 어떻습니까? 자, 어제 거래량, 그저께 거래량을 뛰어넘었다고 지금 볼 수 있습니다. 자, 미투온이 급등이 좀 나와주면서 이 전고점 매물 자체를 완벽하게 소화를 시켜주고 있고, 자, 오늘 사실 시장이 그렇게 좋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자, 여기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은 강한 상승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단 말이에요. 제가 그래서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절대로 끝난 게 아니다, 아직도 갈 길이 많이 남았다라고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 자, 미투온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대장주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파가 나와주면서 어때요? 이때는 자, 양봉과 음봉을 이 패턴으로 나왔죠. 그리고 급락 다시 한번 양봉 나오면서 강한 신세가 분출될 수 있는 그런 자리란 말이에요. 지금 계속해서 나온 이 거래량, 최고 거래량이 터졌고, 이제 의도적으로 어제 같은 경우는 어땠어요? 음봉을 만들었잖아요. 이 조정 만들면서 음봉 만들었지만 이 상한가, 이 종가 부근에서 안착을 제대로 시켰고 장 초반부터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에 중요한 거는 지금 미투온이 대장주다. 그리고 세력들이 물량을 제대로 장악하고 있다고 볼 수 있고, 쉽게 물량을 그리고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이 세력들이다. 자, 거기에다가 오늘 나온 이슈 한번 같이 볼게요. 미투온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 바람 타고 주가 훨훨, 블록체인 사업 날개 다나, 이 내용을 간략하게 같이 볼 텐데, 블록체인 기반 소셜 카지노 게임 전문 기업인 미투온 주가가 초강세를 보이고 있고, 국내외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 논의가 활발해지면서 미투온이 영위하는 블록체인 이 사업 부분에 대해서 기대감이 증폭된 결과로 풀이가 된다. 정부 명확한 가이드라인 마련에 기대 심리가 투자자들의 매수세를 자극했다는 분석이다 라고 있습니다. 이 제도화 자체가 우리가 계속해서 기대하고 있는 거고, 자, 미국이 먼저 이 제도에 대해서 시동을 걸었었죠. 자, 미국 암호화폐 시장 불확실성을 해소를 하면서 미투온과 같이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들도 명확한 제도 안에서, 제도권 안에서 사업 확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거라는 이 기대감에 상승 올려준 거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미투온, 더즌, 형지글로벌, 카카오페이, 쿠콘, 다날 이거 전부 다 어떻게 주목을 지금 시장에서 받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증권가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한번 요약만 해주자면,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 논의는 미투온의 블록체인 사업에 대한 불확실성을 낮추고 P2E 이 게임 시장 성장 가능성을 높이는 중요한 모멘텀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지금 계속해서 마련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가 어느 정도 공식화가 되고 이게 공식화가 된다면은 여기에 대해서 점프는 더 위로 할 수 있다는 거. 그 중에 대장주인 미투온 자체는 앞으로 더 올라갈 일이 많다는 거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되고, 지금 미국뿐만이 아니라 자, 홍콩 그리고 중국 그리고 우리나라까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제도화가 발판이 제대로 마련만 된다면은 또 다른 세계가 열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지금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이 모멘텀이 끝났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이거 진짜 아무것도 모르시는 것 같고, 이거 재료와 일정, 일단 미투온만 해도 이 재료 일정이 살아 있습니다. 지금 입법화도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미국 같은 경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말하지 않아도, 더 이상 말하지 않아도 대충 아시겠죠. 법안 통과되면서 지금 스테이블 코인 자체 이 파이가 점점 빠르게 커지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미투온 대장 잡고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고 아직 올라갈 여력이 충분하다는 거죠. 지금 한 차례 강한 파동 이후에 이 고점 8240원에서 자, 지금 급락이 나온 상황이고 다시 올라왔는데 이 윗구간 터치해주면서 매물 소화를 제대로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급락 다시 한번 중요 구간, 이 구간까지도 이탈시켰다. 왜? 지금 개인들 다 털어내야 되기 때문에 올라간 것만큼 털어내야 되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도 개인들이 많이 털리지가 않죠. 자, 급락 만들면서 중요 구간 이탈시켰는데 개인들이 잘 털리지 않았다. 이거 왜 그렇다? 왜 그런지 지금 이거 상승밖에 남지 않았으니까 최대한 버티고 있는 겁니다. 자, 손절 유도에도 안 나가잖아요. 지금 다시 거래량 터트리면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매물 다시 소화시키면서 상승하고 있는 시점이다. 지금 여기서는 변동성이 좀 크게 형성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식으로 대응하냐에 따라서 향후 여러분들 이 계좌 수익을 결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미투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우리 주주님들하고 뭐 하고 있어요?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얘기를 하면서 같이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는 종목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이 구간에 대해서는 타점을 제대로 잡는 게 중요한데 아시다시피 이 과거부터 물량을 제대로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급상승하는 도중에도 놓치지 않았죠. 그러니까 앞으로도 변동성이 클 겁니다. 이 매물대 가장 두터운 매물대 구간도 지금 돌파가 나와준 상황이고 그 위에 매물대까지 한 번 더 올라간다? 그러면은 앞으로 더 올라갈 일이 멀었다는 얘기예요. 이 전고점 부분 어때요? 이 과거 고점들까지도 한 번에 더 뚫어낼 수 있다. 여러분들 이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 지금 이 구간에서는 수익을 제대로 낼 수 있는 구간 온 겁니다. 자, 제가 이런 부분 추가 매수, 신규 매수 어디서 해야 되는지까지도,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까지도 제가 정확하게 이 가격으로 공유를 드릴 건데, 자, 우리 소통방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우리 영상으로도 여러분들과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부분 실시간으로 이제 정보 공유 드리면서 빠르게 타점 잡아 드릴 거예요. 왜냐면은 사실 거래량 이 정도 터졌다라는 거는 지금 어느 정도 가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니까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갈 테니까 제가 가족방도 제가 공개를 다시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영상 여러분들 좀 자주 시청해 주시면은 도움 굉장히 많이 되실 거고, 제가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자, 미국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자, 이런 종목과 내용, 그리고 자, 한국에서 나올 수 있는 이런 재료들, 거기다가 이 모멘텀들까지도 파악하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 드릴 거라고 제가 약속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부분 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절대 그런 거 없어요. 자, 우리 소통방에서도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상황이지만 지금 이 구간 놓치는 게 너무 아깝고, 지금 월봉으로 마지막으로 한번 볼게요. 월봉으로 보시게 되면은 어때요? 이 과거에서 거래량 터졌을 때 어때요? 상한가 갔다가 지금 최고가 14,000원까지 갔는데 이거 사실 이번 기회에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지금 제도화가 되기 직전에도 이 정도까지는 갈 수 있다고 보고 있고, 가장 강한 지지라인, 자, 여기가 뚫렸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돌파 나왔다는 얘기죠. 자, 이 구간, 그 다음에 이 구간까지 돌파가 나온다. 그러니까 여기서 세력들이 눌러준 거예요. 왜? 강한 매물대 중에 하나인데 여기만 넘어가면은 그 위로는 쉽게 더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쉽게 가볍게 날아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저점 추세에서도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계속 타점으로 우리 소통방에서도 잡아드렸지만, 자, 이거 놓치신 분 좀 많이 아깝긴 해요. 여기에 대해서 어차피 올라갈 수 있었던 건데, 자, 이거 예전에 대해서 공지를 받지 못했거나, 자, 알림 받지 못하셨던 분들은 좀 놓쳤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여기 기회 아직 있어요. 지금 이 구간에 지금 저점이니까 지금 꺾였을 때 무조건 들어가라, 이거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물량은 담으셔야 되는 건 맞아요. 하지만 이 저점 눌림목이 나왔을 때 확실히, 자, 이런 매수 매도 신호가 나왔을 때 우리가 잡아가야 된다. 그래야지 최소한의 자, 손실 없이까지도, 최대한 손실 없이 우리가 수익 구간을 좀 극대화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까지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도 제가 충분히 설명드릴 거지만, 자, 우리 소통방에서도 여러분들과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투온 제가 계속해서 영상으로 설명드릴 테니까 끝까지 좀 따라와셨으면 좋겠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